자, 크랩 먹을 거예요. 크래미가 이 칼로리가 아주 적어요. 예, 여러분들. 예. 예, 계란이 아직 집에 계세요. 크래미 마법에 보시면 142g에 120칼로리입니다. 예. 그래서 간식으로 먹기 좋아요. 예. 배 안 부른다고요? 아, 샐러드 시켰어. 한 개 먹으려고 해. 생선살 가공품이죠. 예? 날이 안 다. 맛살이랑 뭔 차이냐? 뭔가 조금 더 일반 그냥 맛살보다는 맛살은 근데 요리에 쓰는 게 주잖아. 이건 생으로 먹는 게 주야. 나트륨 많지 않냐고요? 뭐 있을 만큼 있지. 근데 좀 나트륨 제한은 안 둬가지고. 체중 감량하고 식성도 바뀌었냐고요? 별로 없는 것 같은데요? 옛날에 많이 못 먹냐고요? 먹으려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. 아, 음랜딩 때 먹은 게 최대인 것 같아. 그 이상 못 먹어. 음랜딩 때 먹은 게 최대고요. 그 이상 먹기 좀 힘들어요. 좀 작아지긴 했어. 자, 오리엔탈 샐러드입니다. 오리엔탈 샐러드. 오리엔탈 소스를 넣은 샐러드. 닭가슴살 들어있고요. 네. 두부도 들어있습니다.
고기는 없어요. 닭가슴살. 감자. 감자인가? 고구마. 고구마 간 거.
샐러드에 돈가스 소스랑 마요네즈 섞어 먹으니까 맛있더라.
그래. 이거 되겠네. 충분히 가능합니다. 천보라는 주식 개떡상했다고요? 이름만 봐도 떡상할 것 같구만, 천보는. 이름만 봐도 그냥 천보는 떡상할 것 같이 딱 적혀있잖아. 이 진짜 주식 이름 매일 하면 생각보다 많이 떡상할걸? 리노공업도 있어. 나는 이름 보고 사더라도 기본적인 회사는 알아야지, 어떤 회사인지. 아, 민슬기 씨 결혼했잖아, 맞아. 그 보수 유튜버 그분이랑 결혼했던데. 뭐 어허야. 보수 유튜버가 뭐 문제가 있어? 왜? 왜? 뭐 정치 떡밥이야 임마. 결혼했는 거 많은데. 저 정의당 지지자군요. 지지자군요. 무슨 말씀이세요? 네. 전 저한테 이득되는 거 지지합니다. 예.
양산에 중국 바이러스 연구소 설립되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양산에 중국 바이러스 연구소가 설립된다고요? 왜? 뭘 또 어야? 이건 안 되지. 뭐 호호호야. 뭘 대구한테 무슨 말버릇이긴 아닌 건 아닌 거지 씨발. 뭐 대국이야. 뭘 소고기야 미안해야.
혁준아 니가 전화 좀 해서 휴가 복귀 좀 미뤄주면 안되냐? 공혁준 정도 레벨이면 가능하잖아.
저건 아니지 마. 어? 뭐 중국에 대한 근데 어쩔 수가 없다라고 말하는 게 아니고 중국 우리나라의 영향력이 지금 엄청 센 건 맞아. 되게 가깝기도 하고. 근데 뭐 그래서.